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터미 감자라면, 감자 채식라면, 이거를 애터미 제니 형님이 이렇게 한 박스를 보내주셨어요. 예전에 요거 먹어봤거든요. 근데 맛이 괜찮더라고. 그래서 또 저의 먹방 컨텐츠를 위해서, 또 혼밥 컨텐츠를 위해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몇 개가 들은 거야 도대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24개, 24개가 들었어요. 애터미 제니 형님 감사합니다. 피터는 소식하는 남자니까 하나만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 괜찮더라고요. 예전에 먹어봤는데 괜찮아. 그러면은 잘 요렇게 봉에 놓고, 자, 바로 또 즉석에서 또 딱 끓여서 먹어야죠. 라면은. 애터미 감자로 만든 채식 라면. 쫄깃쫄깃한 면발. 그래서 면발이 좀 쫄깃쫄깃해요. 그래서 다른 라면보다 조금 더 오래 끓여야 되더라고요. 살짝. 스프도 이렇게 분말 스프, 건더기 스프, 스프 먼저 넣고, 스프를 먼저 넣고, 물이 끓기를 기다리면서, 그리고 오뚜기밥 전에 먹던 거 반 공기, 라면 하나에 아우 공깃밥 하나 다 먹으면은 배불러. 그리고 살짝 살짝 칼칼하더라고요. 살짝 칼칼해. 자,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라면을 투하를 해야지. 조금 더 끓고, <laughs> 빨리 끓어라. 이 라면 물 끓이는 시간하고, 그 다음에 라면 물 끓이는 시간하고 사발면 기다리는 시간 제일 지루해. 왜 이렇게 시간은 안 가는지. 넣어서 퐁당. 애터미 감자로 만든 채식 라면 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라면 어떻게 끓이는 게 좋아요? 취향이 다 다르잖아. 저는 살짝 라면이 조금 살짝 불은 라면? 그게 좋더라고. 몸이 불어서 그런지 불은 라면이 좋아. 저는. 또 이게 또 면이 꼬들꼬들한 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따로 있고 또. 오이김치. 라면엔 김치가 있어야지. 응? 자, 라면이 끓기 시작을 했어요. 한번 뒤집어주고 보여드릴게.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 무조건 그냥 물량을 살짝 적게 하면 돼. 싱거우면은 맛없어, 라면은. 라면은 싱거우면 맛없어. 살짝 짜면은 맛있어. 근데 짠 거 너무 많이 드시면은 안 좋아. 근데 물량을 많이 하고 국물 다 먹는 것보다는 국물을 조금 덜 먹어야죠. 자박자박하게. 끝내준다 이거. 야씨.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칼칼해. 매운 거는 아닌데 칼칼해. 매운 거는 아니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었을 거야. 이렇게 끓이면서 먹으면 되지. 뭐. 꺼. 면발이 쫄깃쫄깃해. 이거 꼬들꼬들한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이야. 면발이 진짜 쫄깃쫄깃해. 봐봐, 어느 정도 쫄깃쫄깃하냐면은, 피터는 라면 먹으면은 그냥 입에서 몇 번 씹다가 그냥 넘겨버리거든. 목구멍에서 막 반기니까, 목구멍에서. 근데 이게 씹어야 돼, 어느 정도. 그럴 정도로 쫄깃쫄깃해. 식감이 있어. 면발 특유의 식감이 있어. 칼칼하다 하는 정도.
그리고 이 건더기 스프가 끝내주네. 버섯, 그 다음에 당근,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식감이 있어 또. 와, 면발에도 식감이 있고, 이 들어간 건더기 스프에도 식감이 있고, 식감라면이네, 식감라면. 맛있어. 오이시, 맛있어. 오이시. 이 구이바다가 이게 넓어서, 고기 구워 먹고 이런 거는 좋은데 라면 끓여 먹기는 좋네. <laughs> 라면 끓여 먹기도 좋아. 마지막 국물까지. 입가심으로 오이김치. 피터의 나름 맛평가. 감자라면 맛평가. 면발이 쫄깃쫄깃하다. 그리고 국물은 매운 정도까지는 아니고 칼칼하다. 이상입니다. 아우, 잘 먹었습니다.
헤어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 피터헤어.